생명, 오직 그 가치만을 생각합니다. 인간을 향한 깊은 애정으로 지속 가능한 건강한 삶을 만들어갑니다. 환자를 향한 따뜻한 마음과 최첨단 과학이 만나 이뤄낸 의료기술의 혁명. 이곳은 안동병원입니다. 안동병원은 세계 최고를 꿈꿉니다. 365일 24시간 따뜻한 시선으로 환자를 대하는 세계적인 실력을 갖춘 대한민국 최고의 의료진이 자부심과 열정을 품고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동병원은 최고의 시설, 최첨단 장비를 갖춘 채 늘 깨어 있습니다. 이송 중 전문적인 처치가 가능한 하늘을 나는 응급실 닥터 헬기, 365일 응급의학 전문의가 상주하며 진료하는 전국 최우수 등급의 권역응급센터, 중증 외상 환자가 도착 즉시 최적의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권역 외상 전용 치료센터와 365일 실시간 원스톱 진료를 볼 수 있는 권역 심뇌혈관 질환센터 등 환자를 위해 언제나 가장 완벽한 최첨단 시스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안동병원은 차별화된 경쟁력으로 세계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시아 최초로 도입한 4세대 첨단 로봇 다빈치 X는 그간 경험하지 못한 정교하고 안전한 시술을 자신합니다. 해외 곳곳에서 찾아온 고객에게 제공되는 의료 서비스 또한 아시아 최고를 자부합니다. 해외 고객은 진단과 동시에 시술이 가능해 1박 2일 안에 완치를 확인할 수 있고, 병원에 머무르는 동안에는 호텔 시설로 완비된 외국인 전용 게스트룸에서 안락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최고의 의료진, 최첨단 의료기술, 최상의 서비스가 만드는 기적. 단순한 의료 행위를 넘어선 고품격 의료 서비스가 주는 행복. 오직 인간을 향한 사랑으로 고객의 시선에서 답을 찾는 곳. 이곳은 안동병원입니다.